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삼성전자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 겁니다. 자, 금일 기준 플러스 2.5%대 상승세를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자, 추가적으로 다시 한번 더 고점을 높일 가능성이 크다라는 거 말씀을 먼저 드리겠고요. 자, 제가 영상 속에서 단타를 잡아갈 수 있는 조건 검색식 그리고 무료 나눔 전자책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영상 끝까지 집중 부탁드리겠고요. 자, 좋아요 따봉이랑 자, 구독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에게 자, 뉴스 지표, 자, 목표가까지 말씀을 드려볼 겁니다. 자, 먼저 여러분들에게 자, 지표 관점에서 말씀을 드려볼 거예요. 자, 지표는 이렇게 MACD, ADX, OBV 세 가지 관점에서 말씀드릴 겁니다. 자, MACD는 뭘 의미하죠? 대표적인 자, 추세 지표를 의미하죠. 그리고 ADX 같은 경우는 자, 이 추세가 강화가 될 건지 약화가 될 건지 자, 이 부분을 체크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자, 마지막으로 OBV 같은 경우는 대표적으로 자금이 들어오는지를 확인할 수 있는 매집 지표다, 매집. 자, 이 세 가지만 여러분들이 잘 챙겨가셔도 지금 현재 상황에 대해서 확실하게 짚고 넘어갈 수 있다라고 자, 말씀을 드리고요. 자, 일단 먼저 MACD 관련해서 자, 보시면은 자, 지금 현재 이 구간의 기점으로 상승 추세로 현재 돌아선 상태죠. 자, 그리고 현재 시그널 라인과 지금 현재 이격도를 거의 좁힌 상태지만 여전히 매수 우위다. 그리고 상승 추세 진행 중이다라는 거 말씀을 드립니다. 자, MACD 상에서는 상승이라고 적어드릴게요. 자, 이어서 이제 ADX 상으로 자, 살펴보시면은 자, 지금 현재 이 구간을 아득히 뛰어넘고 있죠. 자, 여기를 출발점으로 해서 이미 상승 추세는 계속해서 강해지고 있다. 자, 지금 현재 약간 다운을 한 모습을 보이고 있지만 자, 여전히 전체적으로 봤을 때 어때요? 자, 이 기준선 위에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 추세 강화 국면에 여전히 위치해 있다라는 거예요. 자, 여기서 주가가 하락할 만한 사인은 하나도 나오지 않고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자, ADX 상에서는 현 추세 강화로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리고 다음으로는 OBV도 자, 체크를 해봐야겠죠. 자, OBV 상에서 보시면은 자, 이 지표 시그널 라인 위에서 계속해서 놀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단기적으로 봤을 때 자, 이렇게 상승세를 또 만들어주고 있어요. 자, 이렇게 캔들을 봤을 때 하락을 하는 국면인 것처럼 보이지만 오히려 어때요? 자금은 더 세게 들어와주고 있다. 자, 그런 만큼 신고점을 다시 한번 더 높일 가능성이 커졌다는 얘기죠. 그래서 OBV상에서는 매집이 더 강화가 됐다라고 말씀드려요. 자, 그러면 이렇게 지표상으로 봤을 때 캔들상으로는 지금 현재 옆으로 횡보를 하는 것 같은 모습이지만 지표는 오히려 이런 흐름을 지금 가리키고 있다는 거예요. 자, 계속해서 매집이 진행되고 있는 종목이다. 오히려 하락보다는 추가적인 신고점 자, 만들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 우리가 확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자, 뉴스 관련해서 좀 말씀을 드려볼 겁니다. 자, 내용을 보시면은 자, 삼성전자, SK하이닉스 내년 합산 영업이익 170조를 예상한다라는 외국계 증권사들의 호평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주식은 뭐로 올라가죠? 물론 실적에 따라서 이제 계속해서 키 맞춰가기를 하는 경향도 있지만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자, 엄청난 기대감이 나와준다라고 하면은 자, 기대감에 따라서 주가가 일단 선반영 관점에서 폭등하는 경향도 있죠. 자, 물론 삼성전자가 대형주인 거는 맞지만 자, 이런 기대감을 주는 기사가 나온다라고 했을 때에는 자, 급등세도 우리가 충분히 생각을 해볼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지금은 현재 AI 슈퍼사이클의 초입이다. 당분간 낯선 숫자들이 쏟아질 전망이다. 자, 누구는 170조, 누구는 90조, 80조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전망이 엇갈린다라는 얘기는 그 안에서 폭등이 다시 한 번 더 나와줄 수가 있다는 얘기죠. 자, 전방 AI 산업에서 반도체 수요가 폭증하는 만큼 자, 이런 바뀐 수급 조건에 따라 양사 실적 전망치를 대폭 끌어올렸다라고 합니다. 자, 삼성전자의 경우 자, 앞선 실적이 61조 5천억이었는데 이거를 20조 이상 높였다. 자, 이것만 잡아도 여러분들 30% 이상 지금 끌어올린 거죠. 자, 지금 현재 UBS 같은 경우는 자, 94조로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94조. 자, 94조면 여러분들 자, 30조니까 플러스 50% 이상을 끌어올린 겁니다. 자, 결국 지금보다 앞으로 더 이 정도, 자, 요 정도 수치가 더 올라가도 기대치만큼은 올라간 게 된다는 얘기예요. 자, 그만큼 기대감이 엄청나게 큰 상황이다라는 거, 자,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고요. 자, 증권가 전망을 종합을 해보면은 자, 올해보다 70% 이상 올라갈 거다라고 합니다. 자, 결국 이게 평균치예요, 지금 현재. 그럼 주가도 여기에 맞춰서 키 맞춰가기를 자, 보일 가능성이 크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지금 최근에 두 달 동안 많이 올라온 상태지만 자, 그동안 상당히 저평가였던 상황이기 때문에 자, 지금부터가 새로운 상승의 시작점의 가능성도 저는 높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젠슨황 경주 에이펙을 찾는다. 삼성전자, SK하이닉스에 대해서 협력 메시지를 어떻게 낼 건지를 주목을 해야 된다라는 내용 확인됩니다. 자, 결국에 에이펙 자, 27일에 열리죠. 27일. 자, 여기에서 자, 원전 관련해서 한미 정상회담 관련해서 자, 이런저런 말들이 나와주고 있지만 반도체도 우리가 부각이 될 수 있는 섹터로 볼 수가 있다라는 내용입니다. 자, 결국에 이런 내용들 때문에 삼성전자도 다시 한번 더 신고점도 높여갈 가능성이 높다. 자, 이재용 최태원 회장과 회동을 한다. AI 협력 논의가 될 거로 전망이 된다라고 확인됩니다. 자, 황 CEO는 올해 초 CES 2025에서 삼성전자의 HBM이 테스트 중이고 자, 성공을 할 거로 확신을 한다. 자, 여기까지만 언급을 하고 그 뒤로는 별다른 언급이 없었다는 내용인데 자, 그런 젠슨 황이 다시 한국을 찾아옵니다. 최근 삼성전자가 자, 엔비디아의 HBM 자, 공급을 앞두고 있고 지금 현재 HBM4 6세대 자, 인증도 순조롭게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으로 현재 업계에 얘기가 되고 있습니다. 자, 이거에 대해서 직접적으로 입장을 밝힐 가능성이 현재 제기가 되고 있기 때문에 자, 추가적인 긍정적인 호재 우리가 기대를 해볼 수 있는 상황이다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자, 인공지능 기술협력 그리고 글로벌 시장 전략을 중심으로 의견을 나눌 것으로 알려졌다. 자, 이거를 가지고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거는 삼성 이재용 회장이 어떤 발언을 하는지 자, 이 부분도 우리가 체크를 해봐야 되고 자, 이와 관련해서 추가적으로 삼성이 어떤 거를 뭔가를 더 추가적으로 할 수도 있겠다라는 그런 내용에 대한 기대감도 우리가 가져볼 수 있다는 내용입니다. 자, 다음 내용 보시면은 주가가 급등하자 삼성전자 공매도로 친 헤지펀드를 다급하게 주식을 매수하고 있다. 자, 결국 지금도 고가 수준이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할 수 있지만 자, 이 구간이 자, 공매도를 쳐왔던 이런 헤지펀드들 입장에서 뭡니까? 자, 매수의 시작점이다. 매수의 시작점. 결국 주가는 하락이 방어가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 자, 말씀드리고요. 자, 결국에 자, 이들이 이제 매수 포지션으로 완전히 돌아갔을 때 기존의 공매도를 어떻게 됩니까? 자, 이거를 청산을 해야죠. 자, 그럼 결국에 숏스퀴즈까지 추가적으로 나와주게 된다라고 하면은 주가의 상승폭은 더 우리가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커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자, 말씀을 드립니다. 자, 삼성전자 파운드리 자, 2나노 수율과 성능을 모두 다 잡았다. 자, TSMC를 추격한다라는 내용 확인되고 있죠. 자, 반도체 업계에 새로운 변화의 바람이 현재 불고 있는 겁니다. 자, 그동안은 계속해서 TSMC가 이제 압도적인 1인자였는데, 자, 이거를 이제 세대 교체가 삼성으로 다시 한번 일어나려고 하는 초입에 있는 거다. 자, 주가 흐름 자체도 그렇기 때문에 자, 다시 한번 더 고점을 올려가기 위한 추가적인 상승의 시작점의 가능성 저는 높게 자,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제 호재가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자, 매수 관점으로 보시면 된다라는 거 말씀드리겠고요. 자, 월봉상으로 여러분들께 살펴보면서 자, 목표가 말씀을 드려볼 겁니다. 자, 구간에서 피보나치를 만들어줬을 때 자, 상단 가격 자, 12만 5천원 구간까지는 자, 추가적으로 우리가 계속해서 홀딩 전략을 취해도 된다라는 거 말씀을 드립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자, 이렇게 직접 텔레그램 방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누구나 입장이 가능하시고요. 자, 들어오셔가지고 수익까지 챙겨갈 수 있는 방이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 방에 들어오시는 분들에게는 제가 선물까지 챙겨드릴 겁니다. 자, 여기 아래 화면을 보시면은 자, 제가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구독자 전용으로 시초가 단타 종목을 자, 매일 아침 8시 30분마다 딱 두 종목씩 드리고 있어요. 자, 오늘 날짜 강원에너지와 새빗켐 드렸고요. 자, 모두 다 수익으로 자, 거래 종료가 됐죠. 자, 월봉 흐름이 탄탄한 종목으로 바닥 구간에서만 매수 의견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하루에 딱 두 종목만 거래하셔도 충분히 여러분들의 계좌 바꿔갈 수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겠고요. 자, 010-8003-1173번으로 시초가라고 남겨주시는 분들, 자, 매일같이 하루에 두 종목씩입니다. 시초가 단타 종목 여러분들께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금일 여러분들께 자, 말씀드릴 조건 검색식 자, 이 내용을 자, 지금부터 좀 시작을 할 건데요. 자, 오늘 준비한 검색식은 자, 모멘텀 돌파 세력 포착 검색식입니다. 자, 총 이렇게 7가지 항목으로 제가 내용 구성을 했습니다. 자, 각각의 항목에 대해서 자, 옆에를 보시면은 어느 구간에서 자, 이 부분 세팅 값을 여러분들이 찾을 수 있는지 제가 이거를 자, 각각 이렇게 표기를 해놨으니까 자, 이 내용들 여러분들이 챙겨가시면 된다라고 자, 말씀드리겠고요. 자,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거래대금 같은 경우는 자, 단기간에 세력이 돌파하는 거를 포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일단 50억을 자, 기준치로 설정을 했습니다. 자, 근데 이 거래량이 오늘만 발생하는 거면 안 되겠죠. 자, 이 당일 발생한 거래량 자체가 최근 5일 평균 거래량의 300%, 자, 3배 이상 추가적으로 상승의 가능성이 높은 종목으로 자, 이렇게 세팅을 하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는 돈의 흐름으로 자, 이렇게 체크를 한 겁니다. 자, 다음으로는 자, 모든 사람들이 사용하는 지표도 활용을 해봐야겠죠. 자, 종가 기준 20일 이동평균선 위로 올라와 있는 거. 자, 일단 중기적 관점에서 자, 투심이 살아있는 종목만 자, 가져가겠다는 얘기죠. 자, 근데 이런 경우도 있을 수 있어요. 자, 20일 이동평균선 위에는 존재하지만 단기적으로는 자, 5일선 아래로 빠져가지고 단기 투심이 무너진 경우도 있겠죠. 자, 이런 거는 배제를 해야 됩니다. 자, 우리가 챙겨가고자 하는 거는 자, 말 그대로 모멘텀 돌파예요. 추가적인 상승에 대한 모멘텀이 더 강하게 생긴 자, 그런 종목을 찾는 거기 때문에 자, 5일선보다 자, 21선이 더 아래에 있어야 된다. 자, 이 두 가지는 뭐죠? 많은 분들이 거래를 할 때 신경을 쓰고 있는 이동평균선에 대한 내용입니다. 자, 1번, 2번은 거래량, 자, 3번, 4번은 이동평균 투심이에요. 자, 그 다음으로는 직접적으로 가격에 대한 얘기도 우리가 체크를 해야 됩니다, 여러분. 자, 추가적으로 새로운 모멘텀을 얻어간다는 얘기는 자, 일정 기간 내 박스권을 위로 돌파를 한다는 뜻이겠죠. 자, 그러면 우리는 뭘 찾아야 됩니까? 신고가를 자, 만들기 위해서 달려가고 있는 그런 종목을 우리들이 선택을 해야 됩니다. 자, 당일 고가가 최근 20일, 자, 20봉이죠. 20봉. 최근 20일 최고가보다 크거나 같아야 된다. 자, 말 그대로 신고가를 오늘 날짜로 다시 한번 더 뚫어준 자, 그런 종목들 중에서 자, 1, 2, 3, 4번을 자, 만족시키는 종목을 찾는 겁니다. 자, 다음으로는 우리가 이제 매수를 하려고 하는데 자, 상한가를 가고 자, 폭주하고 있는 거는 가급적이면 거래하지 않는 게 좋겠죠. 자, 그래서 등락률은 2에서 24%. 자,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통상적으로 20% 이상 올라간다라고 하면은 자, 고점에 대한 부담이 높은 상태이기 때문에 자, 24로 하셔도 좋고 자, 2에서 20% 정도까지로 이렇게 세팅을 하셔도 괜찮습니다. 자, 결국에 이거의 의미는 자, 이렇게 상한가와 폭주하는 종목을 빼는 것도 있지만 자, 마이너스로 빠진 종목은 거들떠도 안 보겠다는 얘기입니다. 자, 결국에 종목이 살아서 계속해서 날아가기 위해서는 자, 플러스를 계속 유지를 하는 게 전제죠. 자, 마지막으로 이제 가격 구간도 체크를 해야 됩니다. 너무 비싸거나 너무 싼 종목, 자, 이런 거는 거래를 할 필요가 전혀 없. 자, 아무리 여러분들 누군가가 이제 상승할 만한 종목이라고 얘기를 해도 자, 500원짜리 동전주 그리고 1000원짜리 지폐주 거래하고 싶나요? 자, 잘못 물렸다가는 자, 이런 종목 어떻게 됩니까? 상폐로 가죠. 가격이 너무 낮은 거에는 낮은 이유가 있다. 자, 그래서 저는 5,000원부터 자, 이렇게 설정을 할 겁니다. 자, 통상적으로 5,000원이라고 하면은 자, 1,000원짜리 지폐 주식이 1만 원으로 가는 과정 속에 있는 종목일 가능성이 높아요. 자, 그리고 5만 원까지 보는 이유는 자, 중저가의 주식이 10만 원으로 올라가는 과정 속에 있는 종목이다. 자, 추가적으로 상승의 가능성이 많이 열려있는 가격 범주가 이거란 얘기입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총 7가지 자, 이 관점에서 자, 이 모멘텀 돌파 세력 포착 검색식을 여러분들께 설정을 해드릴 거예요. 자, 지금 보는 화면이 조건 검색 자, 이 화면을 세팅을 한 겁니다. 자, 여기 보이는 A, B, C, D, E 자, 여러 가지가 보이죠. 자, 이 화면은 여러분들이 똑같이 가져가시면 돼요. 자, 아래 보시면은 자, F, G, H까지 해서 있죠. 자, 이 구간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이 똑같이 세팅을 하시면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이 항목들 어디서 챙겨가냐? 자, 여기 내용이 엄청 많죠. 자, 제가 앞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거래량, 거래대금, 거래대금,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어느 카테고리 가서 찾아야 되는지 제가 이렇게 하나씩 체크를 한 겁니다. 자, 여러분들은 요것만 보고 어떻게 하면 된다? 이거를 요 왼쪽에 보이는 자, 여기다가 여러분들이 검색어로 입력을 해가지고 똑같이 설정하시면 돼요. 어려운 거 하나도 없습니다. 자, 성과 검증한 거를 좀 보시면은 자, 랜덤으로 클릭을 해줄 겁니다. 자, 일단 하나를 보시면은 자, 이런 식의 흐름이 자, 확인이 되고 있죠. 지금 2주간의 흐름을 자, 확인을 하고 있는 겁니다. 단기적으로 상승 모멘텀을 강하게 받았을 때 여러분들의 계좌가 바뀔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런 종목만 검색을 해주는 검색식이다. 자, 심지어 이런 구간 시장보다 자, 양전한 수익을 자, 얻어가고 있어요. 자, 다른 경우도 보시면은 자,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자, 급등 수익 나와주고 있죠. 자, 지금 계속해서 보고 있는데 시장 수익보다 계속해서 우상향해주는 자, 넘어주는 자, 그런 상승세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나오고 있고, 자, 계속해서 이렇게 이제 바꿔주는 겁니다. 바꿔주면서 보시면은 수익이 나요. 실제로 이렇게 나요. 자, 제가 말씀드린 자, 이 검색식 하나만 여러분들이 잘 설정해 가시면은 분명히 돈이 될 거다. 자, 검색식 설정이 도움이 됐다고 하시는 분들 자, 010-8003-1173번으로 자, 아자라고 남겨주시면은 제게 너무나도 큰 힘이 될 것 같고요. 자, 이 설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자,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들 자, 이 연락처로 자, 여러분들의 궁금증 남겨주시면은 그 또한 제가 빠르게 자, 피드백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식 투자 마스터 가이드북. 자, 투자에 대해서 항상 어려움을 느끼고 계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제 책을 만들기를 시작을 했는데 제 책이 드디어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내용을 좀 확대해서 보시면은 초급편 주식의 구조와 시장의 원리부터 해서 쭉쭉 내려가면은 내용들이 엄청나게 많아요. 그리고 중급, 재무분석, 산업분석의 기술 해서 뭐 손익계산서, 재무상태표부터 해서 여러분들이 알아야 되는 내용들이 엄청나게 많다라는 얘기죠. 자, 그리고 이제 거래할 때 필요한 내용들, 그리고 고급편까지 있습니다. 자, 내가 이제 기초가 아니고 중급 이상이라고 하더라도 자, 여러분들이 자, 얻어갈 수 있는 내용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마지막에는 자, 삼성, 현대, 자, 그리고 LG, 자, 이런 대기업들 관련해서 여러분들이 꼭 챙겨가야 되는 투자 포인트들도 같이 넣어놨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자, 이런 투자 철학과 생존 전략. 사실 이게 제일 중요한 거죠. 자, 책 내용 같은 경우는 총 38페이지짜리입니다. 자, 그렇게 길지는 않아요. 자, 받아가시면은 하루면은 읽어볼 수 있는 양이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거래를 할 때 책상 한 켠에 놓고 참고하면서 참고서로도 쓸 수가 있습니다. 자, 아직 출판 전이기 때문에 구독자분들에게 무료 나눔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자, 010-8003-1173번으로 자, 전자책이라고 남겨주시는 분들 제가 직접 만든 자, 이 주식투자 마스터 가이드북, 자, 이 PDF 파일을 여러분들께 하나씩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착순 100명으로 자, 진행이 되는 만큼 자, 이번 기회에 꼭 챙겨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 여러분들에게 여러 가지를 좀 말씀해 드렸습니다. 자, 모든 내용도 여러분들이 다 챙겨가신다라고 했을 때 자, 충분히 여러분들의 수익을 제대로 극대화할 수 있다라는 거 다시 한번 더 말씀을 좀 드리고요. 자, 저랑 함께하는 지금이 여러분들에게 이 계좌를 올려갈 수 있는 절호의 찬스, 자, 이 기회가 될 수 있다라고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영상으로만 보시는 거는 항상 늦어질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런 만큼 실시간으로 대응하는 게 중요하다라는 건데, 자, 제가 직접 운영하는 이 텔레그램 방에서 자, 모든 내용들 여러분들에게 오픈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앞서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매일같이 두 종목씩 여러분들에게 추천도 해드린다고 했기 때문에 꼭 이 방 참여하셔야만 하는 거다. 자, 010-8003-1173번으로 자, 아자라고 남겨주시면은 제가 직접 운영하는 이 텔레그램 방으로 여러분들 빠르게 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